시편 백일 편입니다. 내가 인자와 공의를 찬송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여 오리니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류한 것을 내 눈앞에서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도자들의 행위를 미워하니 이것이 내게 붙잡지 아니하리이다. 사특한 마음이 내게서 떠나갈 것이니 악한 일을 내게 알지 아니하리로다. 그 이웃을 그윽히 허는 자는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로다. 거짓 행하는 자가 내 집안에 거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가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죄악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다윗 왕은 스스로 근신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다윗 왕의 통치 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은 당대의 권세자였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상에 자신을 맡기며 기도의 무릎으로 나라를 세워나갔던 것입니다. 그는 인자와 공의는 하나님의 속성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는 대리자로서 인자와 공의가 서로 조화와 균형을 이룰 때 가장 이상적인 통치가 실현됨을 믿고 온전하신 하나님, 통치자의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왕은 겸손한 자세로 완전한 길에 주의 일하게 하여 네 가지 약속과 일곱 가지 맹세를 합니다. 하나님의 도에 충성하고 그 다음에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 안에서 충실하게 일하고 다른 이들이 험담하지 않도록 하는 것, 궁중에서 평화와 정의가 깃들도록 하는 것, 아첨꾼을 없애는 것, 그리고 나라의 평안과 화평을 가져오게 하는 것, 왕이 협력하여 백성들과 힘을 모으는 것, 다음은 하나님의 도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은 가장 훌륭한 국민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왕은 궁중에서 거짓말하는 자를 결코 용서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궁중에서 악행하는 자를 찾아내어서 여호와의 성에 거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도덕성과 관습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에서 어, 이 맹세하는 것, 가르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렇게 귀하신 하나님의 뜻을 수 있는 새로운 사람이 돼야 됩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몸부림을 치며 이것을 실천하기 위하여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성도의 생활 지침에 있어서 다윗은 인자와 공의를 찬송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정직한 왕이 될 것을 다윗은 선언하며 노력했습니다. 인자와 공의를 그의 삶과 통치의 기준으로 삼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자기의 힘이 어, 넘쳐서 나라를 이끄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으로, 은혜로만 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의와 자비를 행하는 것은 성도들의 지침뿐만 아니라 오늘날 지도자들도 왕도 똑같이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결한 삶에 각오하는 다윗입니다. 불의와는 절대로 원수를 맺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비루한 자, 배도한 행위를 미워하고 그들을 멀리 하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비루하다는 것은요, 속된 것 또는 악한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이는 다윗이 악한 것과 하나님을 저버린 사람들의 소행을 미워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완전한 길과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행할 것을 선언합니다. 조금이라도 불의한 실마리가 되는 것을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오직 의로운 일에만 전력을 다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특한 마음을 떠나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악한 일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악한 일은 아예 알지도 알려고도 하지 아니하겠다는 말로 덧붙였습니다. 이 말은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자기가 부지간에 저지를 수 있는 모든 잘못으로부터 자신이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늘 깨어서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성결한 삶을 어떻게 각오했습니까? 하나님을 사모하였습니다. 그리고 먼저 다윗 자신을 돌아보면서 죄악을 척결하고 성결한 삶을 살 것을 각오했습니다. 세 번째로 공의를 통치하시며 그 다짐하는 다윗 왕을 보겠습니다. 그는 신하들 인사원칙에 대해서도 신하들의 그 아무나 영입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멀리하는 자는 이웃을 허는 자, 험담하는 자죠. 그리고 교만한 자, 거짓 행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아, 다윗은 멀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충성된 자와 또 완전한 길에 행하지 못하게 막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는 인간적으로 완전하여 결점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살려고 노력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공의의 통치를 다짐하는 다윗이 자신의 수하에 성실하고 정직한 자를 채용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웃이나 동료를 험담하는 자는 은밀한 험담으로 눈치채지 못하게 하여 상대를 넘어뜨리게 하는 사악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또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는 자기의 상관을 제대로 섬기지 못합니다. 다윗이 그의 통치에 장애가 되는 주 요소로 험담, 교만을 꼽은 것은 바로 악의 요소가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거짓 행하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기에 위선자라고 가리킵니다. 그래서 거짓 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자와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관심이 하나님의 법대로 살려는 데 있으면 다윗과 같이 위선자를 우리는 멀리하고 겸손하고 충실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기도로 서약합니다. 나라를 다스릴 때 선한 정치와 덕망과 경건을 유지하며 자비와 공의로 백성을 잘 다스리고 공과 사를 철저히 구분하여서 선과 악을 명백히 정의하는 직무를 온전히 실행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대리자로서 대행하는 지도자로서 통치자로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소원을 이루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지도자나 리더들은 꼭 이렇게 갖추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주권자에 대해서 예의를 갖추는 것이요 본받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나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을 통치하고 나의 기업을 통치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대리자로 보냈습니다. 내가 맡은 직분 앞에서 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다윗처럼 공의와 사랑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자와 공의의 하나님, 개인적인 관계, 직업적인 관계, 도덕적인 것, 윤리적인 부분에 주 앞에 내가 서 있는 이 현장, 현지에서 먼저 내 자신을 살핍니다. 그리고 거룩함과 정직함에 초점을 맞추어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을 다짐하고 나갑니다. 크고 작은 일 속에서 할 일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 왕처럼 나라를 잘 다스리는 왕이 되어 하나님의 맡기신 대행자로 충실하게 하여 하나님의 일에 참여함이 얼마나 크고 나라를 세우심에 감사하고 거룩한 예배를 드리게 한 것에 대하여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내가 맡겨주신 그 사역 앞에서 하나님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그 어떤 사역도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은 없습니다. 주여, 내게 주신 그 달란트 앞에 성결함과 충성됨으로 주 앞에 내놓을 수 있는 달란트를 더 많이 많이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영광의 제물이 되게 하시고 그 의로운 빛을 발할 수 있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